날씨입니다. 오늘은 24절기 중 다섯 번째 절기인 하늘이 맑아진다는 뜻의 청명인데요. 그 말이 무색하게도 오늘 아침 수도권과 서해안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출근길에 마스크를 꼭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16도, 부산 19도, 대구 21도, 광주 18도, 강릉 17도, 제주 18도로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서울 9도, 부산 9도, 대구 7도, 광주 6도, 강릉 12도, 제주 11도로 예상됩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 영서, 충북 지역에는 오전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오후부터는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차차 맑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세먼지 상황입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전 권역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으나 수도권, 강원 영서, 충청권, 호남권은 오전에 나쁨 수준일 것으로 보입니다. 차츰 올라가는 기온 덕에 아직 바람은 차갑지만 햇살만큼은 다가온 봄날씨를 예상하게 하는데요. 그래도 일교차는 10도 안팎으로 나타나고 있으니 얇은 옷을 여러 겹 챙겨 입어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